생일 축하한다.
네.
오, 카본, 전마협 카본화 생일 선물.
거기에다가 제 생일 선물 하나 더 있어요.
거기에, 너 생일 선물 너 저 들어가.
제 생일
우와, 같이 뛰는 맨발 아저씨가 저런 대단한 분인 줄 책을 꺼내봐야지.
선물.
어. 이야, 선물을 받았어.
책 하나 무게도 엄청 무거워.
어.
저 이거 몇 쪽까지지 이거 책?
오, 너 이건 다 읽어야 된다.
아, 이거는 안 읽을 수가 없죠.
저분이, 너 주신 거잖아.
256쪽까지.
오케이, very good. 자, 이제 뛸 준비하자.
네.
여기다, 놔두고. 그렇지.
딱 두께 보고 진짜 놀랬는데 너무 두꺼워서.
생일 축하한다.
네.
대박이다. 자, 이제 뛰자.
네.
아, 저 비둘기 봐라.
그만하자 좀.
가자.
응.
아, 맞다. 시계.
계속 더. 10km?
10km.
네.
10km도 좋고, 뭐, 7km도 좋고. 가자.
네.
이야, 생일 선물도 받고. 오, 진짜 팅팅 나가네? 어때, 너? 잠깐만. 이따가 1km 때 뛰고 나서 그래도 한번 보자.
기분이 약간. 네. 네.
엄청 천천히 뛰는데
네.
1km 548.
와. 와.
신발 어때? 카본화.
너무 편해요. 신발끈이랑 발목만 조심하면 돼.
어떤 느낌이야?
그냥 트램펄린에서 뛰는 느낌?
카본화. 뭐가 달라? 그냥 신발하고?
훨씬 더 푹신푹신하고, 뭐랄까, 약간, 충격 흡수도 잘 되고, 통통 뛰어요.
어. 오, 대박. 런닝화도 제대로 된 거 한번 신어보고.
응.
생일이 좋네.
그러니까요.
오케이, 2km 때 한번 보자.
네.
근데 되게 천천히 뛰는데 되게 빨라졌어, 그지?
그러니까 9km만 뛰면 돼요, 이거.
야, 진짜 첫째 630인 줄 알았더니 548이야.
우와.
대박, 대박. 아, 그러니까 빨리 끝나겠다, 야.
이렇게 빨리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아무리 천천히 뛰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네.
오케이.
천천히 뛰려면 걸을 수밖에 없어.
이따 보자, 2km 때.
네. 네.
화이팅. 2km 5분 51초.
네.
이제 550에 좀 맞춰간다.
네.
오케이. 오늘은 그냥 요 정도로만 뛸까?
네.
괜찮아, 콜?
네.
오케이.
원래는 5분 뛰려면 이렇게 뛰었어야 되는데.
그건 수요일날.
아니, 근데 지금 그냥 이렇게 뛰어도.
오늘은 첫 신발이니까 그러니까 길들이기.
응. 응.
그리고 이거 사실 원래 이거 트랙에서 신는 거야.
응.
우리 흙밭에서 신는 게 아니야.
응.
나도 잘 몰라.
응.
그런데 카본화가 황영조라는 금메달리스트가 있거든?
응.
요새 카본화 신지 말라고 초보자들.
응.
아, 다친다고. 근데 그냥 뭐 잠깐 신는 건데 아프면 그만 신지 알았냐?
네?
아, 이거 갖고 또 아이씨, 뭐 학대는 아니겠지 뭐.
뭐 이거 가지고 뭐라 학대해요, 누가.
사주면. 응.
어디야?
근데 3km 6분이야.
네.
엄청 빠른 건 아니고 이 정도면 그냥 쏘쏘 괜찮지?
네. 네.
아주 힘든 건 아니고 아주 느린 것도 아니고.
네.
근데 오늘은 좀 덥긴 하다, 그지?
네. 발목도 조금 아파, 지금. 아직 길들여지지가 않아서.
발목? 발목 아프면 멈춰야 돼.
네.
4km 600.
네.
<laughs>
미치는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랐네.
엄청 좋아했잖아. 우리 합의했지?
네.
9.9km로.
네.
오늘 9월 9일 김민석 생일을 맞아 9.9km 달리기.
네.
신발 죽이네.
네.
화이팅!
네. 5km.
지금 4.99km, 5km.
네. 네. 나 이제
이번에도 아마 600 같은데? 가보자.
4.9km만 더 뛰면 돼.
603이네.
네.
603.
네.
할만하지?
네.
오케이.
아니, 4.9km만 더 뛰면 되잖아요.
4.9km밖에 안 남았어.
9.9km. 5km, 너.
화이팅!
네. 네.
딱 6분.
어.
6km 6분.
어.
66이야.
어.
씨.
66, 36.
재밌네.
36km?
36km는 너 못 뛸걸? 나도 25km 되니까 뒤질 뻔했는데.
성인 되면 난 지금 이 나이 때부터 뛰었으니까 성인 되면 뛸 수 있겠지 뭐.
아, 성인 되면 뛸 수 있지, 당연히 너는. 그건 무시하는 거 아니야.
응.
뛸 수 있지. 그래, 이따 7km 떼보자.
중학생, 고등학생 때부터. 네. 이제,
우리 쫓겨날 수도 있어.
네. 이제.
왜?
네?
왜?
아니, 왠지 어린이대나 이런 데는 좀,
야, 계속 6분이야.
어.
야, 나 진짜 무슨 맞춰놓은 것처럼 600 계속 뛰네.
아, 계속, 시간이 멈춘 거 아니에요, 알고 보니까?
<laughs> 고생하네.
그러면 신기하겠다.
아니야.
네.
42분이야.
네.
정확하게. 와, 진짜.
42분?
6km, 6분 7km.
응.
42분 뛴 거잖아. 와, 나 진짜 빨리도 늦지도 않고 그냥 편하게, 아니, 편하진 않고, 뭐랄까, 그냥 뛰는데,
네.
6, 6, 600이 계속 나와.
네. 첫 번째 그럴 수 있어. 솔직히 첫 번째는 그래도 신기했다.
어,
와, 한치는 저도 상역분이네? 신기하다 이랬는데.
아니야.
네 번 연속으로 6분이면은 14분?
계속 6분이야. 신기해. 일단 가자. 난 근데 속도 맞춘 적 없지, 그지?
네.
시계 잘 안 봤지?
네.
어,
오늘 신발이 너무, 좋아.
신발이 600 귀신인가?
그러게.
네. 좋아, 가자.
네.
8km 때 보자.
네.
이제 2.9km도 안 남았지?
네.
오케이. 절대 뭐라고 안 할게.
나 그것 때문에 막 죽을 것 같고, 그냥.
네가 왕이야, 오늘은.
어.
어이씨, 2초. 5분 58초 돼버렸어.
우와.
2초나 빨라져버렸어.
오.
<laughs> 말도 안 돼. 2초.
6분에서 6분 70됐다.
야, 지금 아까보다 좀 낫냐? 아니면 지금도 힘드냐?
아, 지금 훨씬 낫다니까.
발목은?
그러니까 발목도, 무릎도.
무릎은? 숨 쉬는 건?
훨씬.
어, 숨 쉬는 이제야 튀었네.
신체 느낌. 네?
몸이 이제야 풀렸어.
그러니까. 아, 근육통이 좀 있었나봐요.
이제 다 끝나갔는데 이제 8km 뛰니까 몸 풀리는 놈이 어디냐?
어제 검단산 트레일 러닝 했다고.
아, 조금 뻐근했어?
아, 좀 빠그하게 했죠.
알았어. 내일은 좀 더. 오늘은 생일이니까 9.9km.
아, 네.
구구절 아니야, 구구절.
그래요.
어? 아, 구구절 무슨 북한에서도 뭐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어, 그래?
아, 모르겠다. 몰라, 무슨. 아, 그건 태양절인가? 하여튼, 9월 9일인가 10월 10일 날 9월 9일 뭐 있었던 것 같아.
아, 이거 하면서 전북.
뉴스에서 봤던 것 같아. 모르겠다.
응.
그래서 너 생일이라서 내가 기억하고 있었거든.
네.
아, 뭐 상관없어.
감사합니다. 네.
네 생일인 거지 뭐.
네. 감사합니다.
어, 화이팅이다.
그치? 네.
아, 또 신발 죽이네. 자, 이제, 어, 9km 5분 51초.
이거 두 바퀴만 뛴 다음에 한 바퀴 전력 뛰면 됩니다. 예.
어, 한 바퀴만 더 뛴 다음에 두 바퀴 전력 뛰겠다고?
네.
알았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럴까? 두 바퀴 뛰고 한 바퀴 돌릴까 하던데.
너 원또. 아, 그래, 그렇게 해.
오늘 속도 측정이 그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두 바퀴 그냥 뛰고, 한 바퀴는 전력하자. 오케이.
네. 이게 아무래도 최대 시속을 뛰는 건데, 이게, 그렇게 해버리면은, 네.
알았어, 알았어. 화이팅.
이제,
자, 이제 저기서부터는 전력 질주로 한 바퀴 뛰는 거다.
네.
어, 그러면은 얼추 9.9km 될 것 같다.
네. 네.
자, let's go!
오, 빠르다, 진짜. 빨로, 빨로. 오, 오, 지금 4, 411, 410. 오, 빨로, 빨로. 확실히 빨로. 418, 416, 413, 오, 100m. 뛰어. 마지막. 아, 수고했다. 야, 마지막에 빠르긴 빠르다. 잘했어. <laughs> 죽는 척 그만해.
척이 아니야. 비 오는 느낌이야. 얼굴에 물이 뚝뚝 떨어져.
어때, 이거 신발 신으니까?
응, 너무 좋아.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어.
어?
막판에 좀.
어. 무리를 했어?
아니, 진짜 빨리 뛰었어.
근데 원래 막판에 그렇게 질주하는 거야.
네.
오늘 즐거웠냐?
네.
거짓말하고 있네.
진짜야. 막판에 이제 또 뛰고, 집 가서 밥 먹고, 케이크도 먹고.
어휴. 그래.
숙제도 조금이잖아.
어.
어제 나에게 참 고맙게도 미리 해줘서.
어, 하여튼 수고했다.
네.
내일 뛸 거지?
해야죠.
내일은 좀 천천히 아니, 적게 뛰자.
네.
천천히도 뛰고.
네.
어.
네.
내일 보자.
네.
화이팅.